얘네 나 깨러 온다. 얘네 나 깨러 온다.
루시오한테 일 받아요.
루시는 이성 먼저 켜줘. 이성 먼저 켜줘. 이성 먼저.
훨씬 낫네.
가서 힐 불리면 한번.
이거 보셨어요?
나이스 짤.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이거 윈스턴 뽕 주고 가도 돼.
왼쪽에
뒤에 겐지 있는 거.
이거 메이 먼저, 메이 먼저, 메이 먼저, 메이 먼저, 메이 포시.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메이 피, 메이 피, 메이 피.
루시오 보러 갈게요. 루시오 보러 갈게요.
상대 윈스턴 궁 썼다.
겐지 딸피, 겐지 딸피.
위도우, 위도우, 위도우 짤.
디바 딸피.
아나 어디지? 아나 어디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메이 나온다, 메이 나온다, 메이 나온다.
못 먹었다, 쏘리. 생각 못하고 있었다.
윈스턴 킬 별로 없는데.
오케이.
메이부터, 메이부터, 메이 필요 없다, 메이 필요 없다. 왜 안 죽었어, 왜 안 죽었어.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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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포시.
메이컷, 메이컷.
겐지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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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겐지.
다짤.
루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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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오.
탱커 먼저, 탱커 먼저. 우리 디바 볼게. 그 다음 윈스턴, 그 다음 윈스턴, 그 다음 윈스턴.
루시오 짤, 루시오 짤, 루시오 짤. 죽었어, 나이스.
없어, 없어.
메이더.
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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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 트레, 트레, 트레.
트레 보자, 이거 트레.
살아났어, 살아났어.
메이 스킬 없어요. 메이 스킬 없어, 메이 스킬 없어. 루시오 볼게요, 루시오.
뒤에 트레.
3층에 윈스턴, 3층에 윈스턴, 3층에 윈스턴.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너무 죽지 말자, 이거 죽지 말자, 죽지 말자. 살아보자.
파라필, 파라필.
거점 디바 가서 보고. 메이, 못 먹었다.
메일대, 메일대, 메일대.
얼었어.
아직 한 칸이야, 아직 한 칸이야.
뒤에 메이 아직 살아있다.
메이컷.
아, 진짜 미쳤다, 이거. 파라 내가 볼게, 파라 내가 볼게.
파라, 파라, 파라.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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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와, 팔도 비비면 이거.
또 하나, 또 하나, 또 하나 개피.
루시오다.
루시오는 트레는, 트레, 트레, 트레.
메이, 메이,
메이, 메이, 메이, 메이, 메이. 윈스턴 왼쪽에.
나 짜증 날려고 해. 나 진짜 짜증 날 것 같아. 아. 아, 짜증나. 아, 짜증나, 진짜. 야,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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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아, 그만 나와.
디바 먼저 봐.
나 진짜 돌아올 것 같아.
아, 진짜 토 나온다. 아.
우와, 미쳤다, 미쳤어. 와. 맞죠? 한 명씩 들어오는 거. 와. 진짜 팔도 비비면 와.
와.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진짜 잘 비빈다. 와.
돌진 무조건 돌진.
야, 아까 누구야? 씨, 채팅방 싸우네. 아, 막 채팅방 신경 쓰여가지고 에임 막 흔들리고 진짜. 아씨. 라고 핑계 한번 대봅니다, 여러분. 뭐야, 벌써 강퇴 당했어?
위도우는 무조건 나올 거예요. 이제 위도우밖에 안 하는 것 같은데.
공격 시작까지 30초.
제가 왜 이펙트님 스승님이에요? 왜? 왜? 뭔 소리야 이거?
안녕하세요.
왜? 나 대회 왜?
메이 나올 수도 있어.
한쪽 뭐야? 아, 이거 다 빼고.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바로 그냥 뛰자, 바로 뛰자. 시스템 주지 말고 뛰자. 오른쪽으로 뛰자.
안아볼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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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아볼게.
오른쪽에 다 뭉쳐있다. 오른쪽에 다 뭉쳐있다 진짜. 수면초 먹었어. 수면초 먹었어. 아나필, 아나필. 상대 아나필.
뒤에 있어, 뒤에 있어. 뒤에 트레.
이거 힐러 교환 했어. 힐러 교환
왼쪽, 왼쪽,
야, 야,
했어.
왼쪽, 왼쪽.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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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아, 이거.
윈스턴 보자, 윈스턴.
유다 완피?
정면에 위도우 트레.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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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정말 위도우 있다고? 내가 갈게.
남은 시간
왼쪽에 있다. 위도우 왼쪽.
나 죽어, 나 트레 죽는다, 트레 죽는다, 이거. 죽었어요.
트레 잡아, 트레.
꼬이겠다, 이거.
돼. 시간 많아.
30초밖에 안 줘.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B 거점 공격을 개시하십시오.
우리 윈스턴 오면 가요. 우리 윈스턴 와야 돼.
가는 중, 루시가 데려가는 중. 솔저 나왔다, 위도우 빠지고.
이거 2층 먹자. 2층 먹자.
잠깐, 잠깐, 나 아직 우리 한 턴이니까 다 같이 천천히 가, 그냥.
솔저 왼쪽, 솔저 왼쪽 상대.
왼쪽에 하나 3층에 있어요.
우리 집 다 따로 가는데?
솔저 왼쪽, 솔저 왼쪽.
저 3층 들어왔어요.
아나님 올라와요, 아나님 올라와요.
오케이.
기다, 기다, 우리 조금만 있다, 조금만 있다 가요. 아나, 가세요.
이거
아나 딸피, 아나 한방.
힐 안 돼, 힐 안 돼, 이거 힐 안 돼, 윈스턴 힐 안 돼, 윈스턴 힐 안 돼.
아나 커.
루시우 보는 중.
상대 솔저 필.
루시우 피해, 루시우 피해.
솔저 필, 솔저 필, 솔저 필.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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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끝에, 끝에, 끝에. 내가 잡을게, 내가 잡을게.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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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짤, 솔저, 솔저, 솔저. 트레이서, 트레이서.
트레 왔어, 트레 왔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잘 지었다. 이거 안아보자, 안아보자. 수면초 먹었어, 수면초 먹었어.
안아볼게, 안아볼게, 안아볼게.
오, 왼쪽에 루시우.
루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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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우. 얘 또 먹었어, 또 먹었어.
루시우 다시 오른쪽.
다 밀었다, 이거 다 밀었다.
예.
나이스.
위도를 안 해야 되네. 어우 씨, 오늘 위도 겁나 안 맞네.
점수 4대 2.
오른쪽에 다 모여있어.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그대로 하죠. 이거 잘 맞는 것 같은데 우리.
이게 또 위도우를 계속하면 모르겠는데 또 안 하다 하면 안 맞고 이래. 이게 맥크리도 계속하면 잘 맞는데 안 하다 하면 또 안 맞고, 트레이서도 안 하다가 또 하면 이게 영웅폭이 넓으니까 이게 좀 단점이에요. 요즘 좀 솜브라 많이 안 했잖아. 또 솜브라 채널도 다시 하면 또 잘 안 맞더라, 잘 안 되더라고.
토르
꾸준히 하면 상관없는데 영웅폭이 넓으니까.
그러면 아니 원일은 one이라고 해야 되나 two라고 해야 되나? 겐지 끼고 토르 끼는 게 낫지 않나?
아, 그냥 겐지 하시면 될 것 같은데? 겐지 하시면.
적의 공격까지
아, 그냥 하던 대로 하던
그냥 하세요. 그럼 그냥 하던 대로 하죠.
네, 겐지 하시면 될 것 같은데.
하던 대로 하자. 물 먹으러 갔다.
위도 무조건 하겠다.
저는 뭐 게임하고 나서 맨날 영상 편집하고 막 일하는데 나는 나 뭐 선수분들 좀 연습하는 사람이 아니잖아.
앞에서 뭐 보고 뺄게요.
나 방송할 때 이건 그냥 놀면서 하는 게 끝인데 뭐.
5, 4, 3, 2, 1.
저 마우스 우클릭이요.
공격이 시작됩니다.
디바, 윈스턴, 겐지, 위도, 젠야타, 루시우.
A 거점을 수비하. 남은 시간 60초.
돌진이다 얘네도.
와, 얘 알고 있었네.
위도 프리딜 주면 안 돼.
빨리 줘. Thank you. 딜 얻었다.
부조화의
조심해요.
빼자.
마지막 한 방이야 이거.
위도우, 아, 루시는 빼자.
부조화의 마지막 한 방이야.
겐지 오른쪽에 겐지 들어.
오른쪽 겐지, 오른쪽 겐지.
나갔다 나갔다 나갔다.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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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아, 못 잡나? 나이스.
나이스.
호빵 없어요. 호빵 없어요.
어? 뭐야? 왜 저기 있어?
아, 위도 이걸 잡아?
에라이.
알갈.
저 그만 가요 저는.
위도 정면.
위도 보는 중. 정면 정면 정면. 위도 오른쪽 위 본다. 위도 정면 본다. 윈스턴 힐 되나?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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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 윈스턴 heal.
우리 너무 앞에서 싸운다. 아니, 너무 앞에서 싸워.
A 좋아야 될 것 같은데.
윈스턴 반피.
루시엘베.
A 좋아야 돼 이거. 못 막아.
바로 B 준비하자.
초월이 있을라나?
겐지님 궁 찰 수 있어요? 오케이, 이거 그냥 뽕겐지 가자.
참.
근데 상대 젠야타 있어가지고 이거 힐 밴 아껴봐요.
야타를 집중적으로 물게.
아니, 힐 보면 힐 밴 막 힐 밴 아껴봐요. 오케이?
새로운 수비
힐 밴 잘 들어가야 돼.
아, 이거 무조건 그냥 젠야타 먼저 물어서 초월 일찍 빼요.
비거
초월 일찍 빼.
나 지하에 있을게. 지하에 있을게 나.
이거 힐 밴 아껴야 돼 진짜.
젠야타.
힐 밴 쟤네 초월 붙었어야 돼.
2층에 디바 윈스턴.
15초인데 15초. 위도 어디 있어?
오,
오, 정면,
위도
위도
조심해 조심해.
정면?
정면, 위도 정면.
시간
위도 정면, 위도 정면.
위도 정면 정면.
얘 정면 정면 대기한다. 정면 대기한다.
나이스.
젠야타 젠야타 한번.
윈스턴 밀었어. 윈스턴 밀었어.
아, 쫄 뺐다
추가 시간.
내가 거점 먹게.
쫄 뺐다 쫄 뺐다.
오케이, 뽕겐지 바로 가, 뽕겐지 바로 가.
오른쪽 2층에 위도 같아요.
치유 줬어 치유 줬어 치유 줬어.
야,
괜찮아, 괜찮아.
너만 피해 너만 피해 너만 피해.
근데 C9인가?
호빵은 않겠다.
C9인가?
나이스. 힐러 없다. 쟤네 힐러 없다.
트레컷 트레컷 트레컷. 윈스턴 잔다, 윈스턴 잔다, 윈스턴 일어났다.
오케이, 나이스.
얘 윈스턴 공 있어 이거.
일단
위도 어딨지? 위도 어디, 위도 어디, 위도 위치 좀, 위도 위치 좀.
위도 멀리 있어요. 멀리 하잖아.
그냥 멀리 붙인 거야 그냥 지금.
윈스턴 죽여줄게.
뭐야?
수고하셨습니다.
아.
경기 종료. 최종 점수 4대 3.
저 지금 준배치예요. 이거 준배치.
승리. 최고의 플레이.
제 앞자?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동시 처치.
저도 볼까? 준배치 세 판째거든요. 준배치 일단 3연승. 저 감도 1.9예요. 1.9.
군림보님 추천 눌렀어요.
아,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